아찔한 취객 역과 사고입니다. 아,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황에서 과연 피하실 수 있겠습니까? 영상 함께 보시죠. 자, 차량 잘 가고 있어요. 그런데 앞에 점멸 신호 깜빡깜빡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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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뭐야 이거? 동그라미 뭐야 이거? 어, 설마 사람, 사람, 아이고, 세상에. 세상에 사람이 누워있어, 도로 한복판에. 박 변호사님.
네.
아, 이거 피하실 수 있어요?
도로 한복판입니다. 지금 사 차선 정도 되는데 중간 한복판에 사람이 누워 있고요.
아이고.
지금 보이는 거는 황색 점멸 신호가 깜빡깜빡거리는 그 정도밖에 보이지가 않습니다.
어쩜 좋아.
일단은 어, 블랙박스 저 영상이 없었다고 하면 어쨌든 간에 교통사고를 낸 거가 되는 거거든요. 사고가 났고 다치게 하거나 뭐 이렇게 한다면 처벌도 가능성이 있는데 저런 경우는 블랙박스 영상을 통해서 예측 가능성이라든지 주의 의무 이거 위반 가능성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예.
어쨌든 간에 지금 사고는 뭐 일어났지만 뭐 운전자한테 책임을 묻기는 어렵고요. 다만 이제 시야가 좀 확보되거나 이렇게 된다면 항상 운전자한테는 그게 있습니다.
음.
전방 주시 의무라는 게 있, 있습니다. 전방을 제대로 보고 가야 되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그런 걸로 이제 처벌도 되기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보, 아, 알 수가 없죠, 사실은. 너무나 사실 금방이니까 사실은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
아니, 세상에 누가 사람이 저기 누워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하겠습니까, 이거. 알겠습니다. 또 다른 저희가 준비한 영상 함께 보시죠. 자, 골목길 들어가고 있고요. 잘 갑니다. 이때 좌회전, 좌회전 하는데, 어?
어.
잠깐, 뭔가 덜컹해. 다시 한번요. 다시 한번. 자, 좌회전. 아, 이 동그라미 안에 또, 그렇습니다. 여기 또 사람이 누워 있었던 거예요.
아.
취객.
아유, 뭐 사실 저런 사건 볼 때마다 마음이 되게 아프죠. 운전자는 운전자 나름대로 마음이 아플 거고, 사실 취객이 다쳤, 분명히 다쳤을 거잖아요. 많이 다쳤을 건데 그 취객이 빨리 이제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데, 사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가 하면 경찰차의 실려가 집 앞에까지 왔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인계가 됐는데 그 부인이 이제 그 남편을 혼자 부축하지 못하니까 휴대폰을 하려고 잠시 자리를 떠난 과정에서 저런 사고가 이제 일어났다는 거죠.
예. 아이고야.
뭐 시청자 여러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각지대에 있었고, 또 취객의 입장에서는 또 뭐 지금 부인한테 잠시 기대어 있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저, 저 취객도 많이 다쳤다고 합니다.
예.
거듭 말씀드리지만 좀 이렇게 음주, 저는 술은 괜찮다고 봐요. 하지만 술을 먹고 난 다음에 자기 자신의 정신을 잃을 때까지 안 마시고 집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. 자기 건강 자기가 제일 소중한 거잖아요. 진짜 토끼 같은 마누라, 여우 같은 마누라, 토끼 같은 자식이죠. 그 사람들이 다치면, 가장이 다치면 제일 마음 아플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나 술은 먹되 조금 조심해서 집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각별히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최고 시사 버라이어티 사건반장. 아, 내일 말이죠. 아, 참 반가운 손님이 찾습니다. 바로 이 블러 속 남자, 아, 한문철 변호사. 직접 이 상암동 JTBC 스튜디오에 오. 내가 가겠다. 내가 사반 가족들과 함께 하겠다. 예? 아, 세상에 함께 이 볼 영상까지 직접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, 자, 박지훈 변호사님, 아, 두 분 절친이 있으시라면서.
네. 네, 뭐 같이 친하고 이제 사무실도 근처에 있고요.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렸어요.
어.
직접 와서 이제 얼굴 좀 가리지 말고.
아, 그래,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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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럼 본인이 먼저 원한 게 아니었어요?
아, 뭐 비슷한 얘기를 하다가 나온 거니까.
아, 그런 얘기를 하시면 어떡해. 아이, 참.
어, 모자이크로 계속 하니까 이제 모자이크 거두내고 정말 사건 반장에서 얘기 좀 해달라.
어. 맞아, 맞아. 맞아. 저희가 말이죠.
예.
저희가 이, 그 영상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 예. 저희가 항상 이렇게 <laughs> 예, 이 모자이크를 쳤는데, 어, 어.
죄송하잖아요. 본인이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. 야, 기분 나쁘다. 왜 항상 내가 무슨 범인이냐고.
아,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.
그럼 직접 나와서 얘기를 하라라고 하고 내일 이제 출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아유, 자, 우리 가족 여러분들 내일도, 지금도 많이 보고 계시겠지만 내일도 많은 아, 시청 아, 부탁드립니다.